기동전사 건담 rpg 전모. 뭐야 이거. 듀오, 탱크, 고스트, 마린. 듀오 뭐야 듀오. 다크야?
어떻게들 지내세요? 껌이지.
질럿, 건담, 헤비 암즈.
무슨 부탁인가?
아따 이름이 참, 이름이 다 특색이 있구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부탁인가? 명은 무슨 부탁인가? 신속하게.
뭐 스킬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진짜 전사의 모험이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찐 전사의 모험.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그러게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이네. 리카의 모험 투였나?
신속하게.
전사의 모험 호러였나? 리카의 모험 투가 전사의 모험 호러라고 딱지 붙이고 나온 것 같은데,
신속하게.
리카의 모험 원은 내가 공방에서 몇 번 봤단 말이야. 빨강이 사라 캐리건이고 딴 놈들은 다 관전인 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마 그 맵일 줄은, 그 맵의 후속작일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이어를 위하여. 그대의 뜻대로. 사령관, 그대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한 체력 한 이백오십쯤 되면 빼야겠는데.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야, 마린이 그럼 킬 제일 높네?
사령관, 그대의 뜻대로.
마린 존나 세.
위하여. 무슨 부탁인가?
야, 보스인가봐. 아이, 마린 개쎄! 아, 마린 하고 싶었는데 내가 마린 할걸. 역시 전사의 모험류는 마린, 저글링 이런 간단한 유닛들이 최고야. 내가 전모에서 마린, 저글링 이런 건 사기는 많이 봤는데 zealot이 사기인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사령관 아크나갈라 그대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야, 힐 됐어. 설마 유닛 업그레이드 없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유닛 업그레이드인가, 비콘?
굶주렸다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굶주렸다네. 무슨 부탁인가?
야, 마린 개수 십, zealot 개수 십, 고스트 개수 십, 탱크 개수 십, vulture 개수 십, 다크 개수 십, 마린 개수 십!
명은 아이어를 위하여. 그대의 뜻대로.
<laughs> 아,
아이어를 위하여.
진짜 전설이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슨 부탁인가? 명령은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야, 그래도 내가 vulture나 탱크보다는 상황이 좋다. vulture, 탱크, 다크.
굶주렸다네. 무슨 부탁인가?
진짜 vulture, 탱크, 다크 이 삼총사는 너무 너무 병신인데? 고스트도 저기에 끼워줘야 되나? 사형제로.
그대의 뜻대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속하게.
<laughs> 고스트도 넣어줄까?
그대의 뜻대로.
아, 그래도 고스트는 킬 잘하고 있네.
신속하게.
파랑, 파랑도 제법 킬이 돼있고.
그대의 뜻대로.
아하.
무슨 부탁인가?
존나 패!
그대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무슨 부탁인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하...
사령관?
뭐야, 이번엔 힐 안 시켜주네?
내 뜻대로.
오, 유닛 강화!
각인가?
메딕 뭐야 이거?
사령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또 십이야? 아니. 야, 보라 떡상. 어, 파, 파랑은 그대로. 갈색 그대로 쌤. 야, 옵저버 가져와! 옷 가져와! 연두! 연두도 이 정도면 떡상. 지금, 지금은 다 쓸만한 듯? 아니, 그니까 vulture도 이거 저글링 먹으면서 힐 많이 할 수 있나? 그러면 지금은 일단 전체적으로 다 쓸만한 것 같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라가 진짜 십 떡상했고, 보라가 아까 뭐였지? 고스트? 아니, 아니 근데 보라는 왜 메딕이 두 개나 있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야, 그래도 갈색이 처음에 해놓은 킬이 있어서 그런지 보라가 떡상했는데도 킬을 따라잡지 못하네. 이게 적이 한 방에 안 뒤지는 게 크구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이코 건담, 티탄즈, 메사라, 티탄즈,
신속하게.
자크, 엑시즈,
무슨 부탁인가?
감금장치, 시로코.
아크나갈. 신속하게.
아, 저, 저기로 쟤한테 가는 길이 열, 열린다고 잠금장치 시로코야?
아크나갈. 아이어를 위하여.
아, 근데 지형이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인데 지형을 다 쓴 게 아니라서 금방금방 가네. 이렇게 스무스하게 밀리는 것도 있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역시 최강의 마린이다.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이어를 위하여. 명령은? 전투에 굶주렸다네.
제단의 문.
명령은?
야, 근데 주황이랑 나랑 왜 똑같냐? 야, 그러고 보니 주황이랑 나랑 왜 똑같냐? 다른 드래곤이 아니네? 아니, 아니 똑같아? 이거 뭐 뒤에 이런 거는 세력명인가 봐. 뭐 티탄즈, 지온, 지온 맞나? 뭐 지구연방 맞네, 지온. 세력명이 맞나봐. 오, 보라 킬 따라가나? 갑자기 저글링이 많이 나와가지고 킬 떡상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결국 공업하는 놈한테 방업까지 딸려 킬을 못 먹으니까. 그리고 이거 방업도 존나 많이 해야 효율이 나오는 건데. 야, 보라 따라갔네? 저글링 많이 나와가지고 킬 따라갔네. 갈색이랑. 갈색한테 따라갔네. 갈색 따라잡았어. 이번에도 진화하겠지? 처음에도 두 개 깨고 진화였으니까. 오케이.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니 왜 주황이랑 나랑 유닛 똑같냐고. 아니, 아니 왜 유닛 똑같냐고. 주황은 다크 시작, 나는 질럿 시작이었다고. 왜 똑같아. 와, 스팀, 스팀 파벳, 일반 파벳이구만 이거. 야, 근데 악한 떡상이라 하긴 뭐한 게 갈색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갈색 과거의 영광을 되찾았는데 연두 다시 탱크 됐고. 야, 다, 다 초기 유닛으로 돌아갔어. 아니, 야, 다크 시작, 질럿 시작이면 씨발, 야, 이름이라도 다른 악한을 쓰던가. <laughs> 아니, 아니면은 저거 없으니까 저거 하나 넣어주던지. 사테란 일 토스 일 저거 해가지고.
아, 개, 개약해. <laughs> 갓겜. 팀킬도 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잭스. 아, 렉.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업 십오가 끝이랬으니까 나도 조만간 풀업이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이러면은 방업은 그냥 공업 다 찍은 놈이 요깃거리로 그냥 하나씩 찍는 그런 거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많이 존나 세. 아, 이 새끼 방업도 십오 찍으면은 풀업 아니냐? 사십 킬 남았네. 아이, 진짜 유닛 좀 다르게 해주지, 씨. 아, 진짜. 정말 오늘 하는 맵들 다 왜 이러냐, 이거. 드론, 드론 뭐였지? 드론 감옥 탈출기였나? 그거는 갑자기 존나 뜬금없는 전작 거 물어보는 거 빼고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오늘 하는 맵들이 다 왜 이러냐. 야, 빼지마! 야, 끝인 것 같은데? 어? 초진화! 아! 초진화! 야, 유닛 바뀜. 야, 주황이랑 나랑 같은 유닛 아니다. 바뀌었다. 아이, 리콜 어디다 써?
<laughs> 파, 파랑이 더 좋네, 공속 때문에. 아, 야, 너무 아파! 아, 너무, 너무 박진감 넘치는 최종전인데? 야, 스카웃 잡아, 스카웃! 저 캐리어 백오십팔. 이거 스카웃부터 잡아야 돼. 격추당했다! 아이, 씨발. 아무도 파랑 안 때려서 파랑이 최후 승자네. 아... 갓겜. 지지.